엘프, 깜프, 그, 간프, 그, 아, 뭐지? 깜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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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지? <laughs> 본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<laughs> 어떡하냐? 뭐지? 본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<laughs> 별명밖에 생각이 안 나. 어우, 깐풍기. <laughs> 깜푸입니다. <laughs> 자네 이름은 무엇인가? 깜푸 종족입니다. 저는. <laughs> 아니, 왜 머리에 붙어? 난 팔에 붙어야 되는데. 와, 물개님 진짜 완전 고인물이시네? 아, 아닌가? 맞죠? 물개님, 물개님 맞네. <laughs> 물개님. <laughs> 피리 쓰시는 분들은 다 고인물이야. <laughs> 피리 쓰시는 분들은 다 고인물. 내 방송에서 피리 쓰시는 분들 몇 분 계셔요. 나 죽지 않게 하려고. <laughs> 나 죽지, 미안해요, 물개님. <laughs> 정말 미안합니다. <laughs> 진짜 미안해요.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, 내가 난무 중이어가지고. <laughs> 뭐야? 나 두 마리인 줄 알았는데, 아, 색깔이 다르구나. <laughs> 나 두 마리인 줄 알았어. 얘 두 마리도 나와? 이러고 생각했네. <laughs> 어? <laughs> 말했죠? 나 살리기 힘들다고? <laughs>
느려.
부른다. <laughs> 너는 나를 못 맞췄다. <laughs> 이분 따라가야지. <laughs> 오, 여기로 가면 여기네? 와, 몰랐죠, 여러분들? 여기로 가면은 여기예요. 오. 그니까, 체력 빼도 된다니까? 어차피 체력 달아도 한 방이야. 체력 달아도 어차피 한 방이야, 어차피 한 방. 그럴 바에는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자고. 한 대라도 더 때리고 죽자. 좀 더 얘를 아프게 하고 죽어야지. 내가 죽더라도 너는 때리고 죽는다.
<laughs> 아, 나 분명 옆으로 구르지 않았어요? 나 왜 앞으로 굴렀지? <laughs> 이상하네. 뼛속까지 <laughs> 쌍검 이상. <laughs> 때리고 죽어야지. 죽더라도. 저번에 누가 나 어제 나 그 뭐지? 그 200회 하는데 내가 그 회 할 때 막 어떨 때는 뭐 해야 되고 어떨 때는 내가 막 계획을 세웠단 말이에요. 계획을 세우는데 어떤 분이 그랬어. 왜 죽는 걸 전제로 싸우냐고. <laughs> 내가 넬기에서 한 번 죽어야 되고 2배에서 한 번 죽어야 된다 그랬거든. <laughs> 아니 나나에서 한 번 죽는다 그랬나? 그러니까 왜 죽는 걸 전제로 싸우냐고. <laughs> 영술에는 안 탈 것 같았거든. <laughs> 숨어. 숨어. 맞아! 여러분들 내가 그거 하나 줄게. 내가 불굴은 나는 꼭 해요. 난 불굴을 좀 꼭은 아니지만 웬만큼 불굴은 좀 챙기는 편이야. 챙기는 편인데 <laughs> 불굴은 챙기는 편인데 이제 불굴이 시간제 생긴 거 알아요? 옛날에는 불굴을 한번 띄우면은 끝까지 갔잖아요. 그 퀘스트가 끝날 때까지. 근데 지금은 불굴이 시간이 지나면은 불굴이 사라졌습니다 라고 딱 옆에 떠. 아니 불굴이 사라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. 너무 서운했어. 호호.